이란이 전국적인 인터넷 접속 제한 조치를 취했습니다.
네.
근데 그때 일론 머스크가 에스엔에스에 이름을 올리죠.
오.
<laughs> The beams are on. 지금 스타링크 켰다 얘기를 하는 겁니다.
네.
예.
아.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안될과학 항성입니다. 스페이스 레이더의 박시수 대표님 모셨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우주정보 포털 스페이스레이더 대표 박시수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감사합니다.
스페이스 레이더 간단하게 소개 한번 해주세요.
예, 우리나라 뭐 유일의 전세계 우주정보 포탈 겸 이제 우주산업 컨설팅 회사고요.
네.
전 세계 우주 분야에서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는지 정보를 공급하고 있는 뭐 그런 회사입니다.
사실 제가 요즘 우주 발사와 관련된 여러 컨텐츠들을 종종 만들고 있는데 소스가 여기입니다. <laughs>
일주일에 한 번씩 이제 뉴스레터를 발송을 하고 있고요.
네.
그걸 통해서 이제 전 세계에서 일어나는 이 소식들을 정기적으로 이렇게 업데이트하고 있습니다.
이, 이, 네, 정기적으로 제가 이 소식들을 전해받으면서 또 재미있는 이야기가 나와서 제가 좀 요청을 드렸습니다.
음.
우리나라 하반기에 스타링크가 들어온다는 거. 네.
많이들 뭐 언론 보도를 통해서 알고 계실 텐데요. 스타링크 자체 위성 통신 분야에서도 혜택을 받을 수도 있겠지만 최근 동향을 보면 스타링크가 무기화되고 있는 어떤 현상들이 이제 좀 목격이 되고 있어요.
아, 스타링크가 처음부터 개발할 때 표면적인 목적은 전 세계에 정보통신의 격차가 없도록 전 세계에 고르게 정보를 공급하겠다 그랬는데, 이번에 우크라이나 러시아 전쟁이 시작되자마자 러시아가 바로 맨 처음 공격했던 게 그쪽의 통신시설이었어요.
그렇죠.
왜냐면은 뭐 어디 공격해라, 어디 진격해라, 어디 뭐 작전을 후퇴해라, 작전을 전달할 방법이 없잖아요.
음.
그런데 바로 일론 머스크가 스타링크를 공급을 하면서 삼 년이 넘은 지금까지도 전쟁이 지속되고 있는 이유는 스타링크가 정말 결정적인 역할을 했다라고 해도 과언이 아닐 텐데요.
시간이 지남에 따라서 스타링크의 성격이 계속 좀 변화하고 있는 것 같아요.
맞아요.
처음엔 순수한 통신망에서 전쟁에도 활용될 수 있고, 스타링크가 이제 무기화라는 표현이 어울릴 정도로 또 한 번 진화하고 있다.
네.
그래서 오늘 시간에는 스타링크의 무기화 그리고 부재로 북한이 떨고 있다.
북한이요?
예, 북한이 여기서 이제 갑자기 나옵니다. 예.
오, 조금 흥미로운 내용들이 펼쳐질 것 같은데 본격적으로 오늘의 이야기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 스타링크라는 게 등장을 한 거는 꽤 오래됐어요.
그렇죠. 스타링크 자체는 이제 처음 발사된 지는 뭐 거의 뭐 십 년 이상 됐고, 현재 지구 저궤도에 칠천 개 넘는 인공위성이 펼쳐져 있죠. 스페이스X가 로켓을 발사하는 거의 절반 이상이 스타링크만을 위해서 발사하는 거라 보면 스타링크를 구축하는데 엄청난 비용과 노력을 기울이고 있다는 것을 뭐 확인할 수가 있죠.
그죠?
스타링크의 무기화라고 이제 제가 이제 표현을 했는데, 이러한 추세가 본격적으로 시작된 시점이 굉장히 의미가 있다고 저는 봅니다.
네.
뭐냐면 트럼프 대통령이 취임하고 나서부터 이런 현상이 노골적으로 좀 드러나는 것 같아요.
어, 그래요? 아,
그러니까 우크라이나 전쟁은 사실 바이든 정부 때 이제 시작이 된 거잖아요. 그런데 그때까지는 상업적 통신망에서 위기에 빠진 국가를 구하는 요 정도까지 확대가 됐다면, 상대방을 압박하거나 협상에 유리하게 사용하거나 타국의 안보의 위협으로서의 활용하는 어떤 이런 무기화 현상이 이천이십오 년 일월 이후부터 본격적으로 나타나기 시작했다.
음.
사실 큰 시간을 두고 보면 그 흐름이 보이는 거 아니겠습니까?
네네네.
우리가 트럼프와 뭐 일론 머스크 사이에 어떤 거래가 있었는지 모르겠지만 아, 이런 식으로 방향이 꺾였다라는 것을 이제 볼 수 있는 것이고, 또 하나는 트럼프 대통령의 캠페인 슬로건이 있죠.
그렇죠. 네.
Make America Great Again.
Great again.
이 마가라고 하는 이 슬로건의 방향성과 일치하는 것으로 가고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어.
그러면 이제 어떤 방법으로 스타링크를 무기화하고 있냐라는 것을 살펴보면 한 세 가지 방법으로서 목격이 됩니다.
어, 좋습니다.
첫 번째는 무허가 서비스입니다.
네.
스타링크가 들어올 때는 해당 정부의 승인을 얻어야 되잖아요. 아, 그래, 우리나라에 서비스를 해도 된다라는 승인이 필요한데 승인 없이 그냥 무단으로 신호를 뿌린다는 거죠.
그렇죠.
결국 통신망에 대한 통제를 통해서 권력을 유지하던 국가들에게 사용하는 대표적인 어떤 무기화 전략이 바로 무허가 서비스인데, 북한이 거기에 굉장히 걱정을 표하고 있다라는 것을 말씀을 드리겠고요. 두 번째는 이 스타링크를 대외 협상에 지금 미국 정부가 활용하는 어떤 모습이 보이고 있습니다.
아, 이게 지렛대로 사용을 하고 있군요.
그렇죠? 그렇죠. 특히 이제 뭐 지금 아시겠지만 트럼프 대통령은 관세 협상을 이제 전 세계 많은 국가들과 진행을 하고 있는데, 그 관세 협상에서 원하는 것을 얻어내려는 지렛대 역할의 하나로서 스타링크를 좀 활용하고 있는 측면이 있다.
네네네.
그런 어떤 트렌드가 있고, 그러면 여기서 우리가 봐야 될 것은 스타링크는 상업적 서비스잖아요.
네. 그렇죠, 그렇죠.
여기에 미국 정부의 이해관계가 지금 결부됐다라는 모습을 볼 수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렇죠.
그 의미는 스타링크는 상업 서비스를 넘어선 가치를 갖고 있다.
음.
미국에게는 이렇게 한번 볼 수가 있겠고요.
이게 약간 선입견일 수도 있는데 우리가 보통 중국의 민간 기업이 개발한 서비스들 있지 않습니까?
음, 음, 네.
예를 들면 예전에 딥시크라든지 이런 거를 개발을 하면은 중국 정부로 넘어간다.
음, 네. 음.
그래서 민간 기업이지만 중국 정부와 결탁이 되어 있다라는 그 커넥션이 많은 사람들한테 확실하게 심어져 있기는 한데 사실 미국이나 다른 나라, 뭐 자유주의 국가들은 있음에도 불구하고 약하게 느껴져요.
결, 네, 그쵸. 예. 음, 네. 그렇죠. 약간 숨기는 것도 있고 어떤 이미지적인 측면도 있겠지만 일정 시간을 두고서 우리가 큰 트렌드를 보면 그것은 드러날 수밖에 없다.
네. 어떤 식으로든 그래도 연결은 되어 있을 수밖에 없다.
그렇죠. 예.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 방법은 노골적으로 한 나라의 안보에 스타링크를 무기화해서 영향을 주는 어떤 그런 모습들을 또 볼 수가 있습니다.
네. 대표적인 게 우크라이나죠. 통신시설을 뭐 뺀다, 안 뺀다 그런 식으로 지금 무기화처럼 하고 있죠.
음. 음. 네, 예, 예. 그래서 그런 활동의 목표, 왜 미국이 스타링크라는 것을 이용해서 이런 무기화 활동을 하는가라는 것을 추정을 해보면 모든 건 목표가 있을 거니까요.
네.
결국에 보면 저의 생각이지만 스타링크에 대한 전 세계적 의존도를 좀 높이려는 것이 궁극의 목표라고 생각을 합니다.
사실 스타링크라는 것 자체만으로도 국제 의존도를 높이려면은 그만한 기술이 있어야 되는 거거든요.
그렇죠?
전 세계에 영향력을 미치려면 최소한 전 세계에 우리가 서비스가 가능하다라는 걸 보여줘야 되는데 지금 스타링크는 그 단계까지 왔죠.
서비스가 해야 될 것. 음. 그렇죠. 결국 스타링크에 대한 의존도가 올라가면 그것이 국가가 됐건 기업이 됐건 개인이 됐건 그걸 이제 스타링크나 미국은 이용을 할 수가 있겠죠.
음. 그렇죠.
근데 정치적으로 할 수도 있고 외교적으로 할 수도 있고 무역 협상에 활용할 수도 있고 비통신 분야로서 활용 용도가 넓어지는 글로벌 통신 플랫폼으로서 스타링크를 포지셔닝 하려고 하는 것이 아닌가.
음.
그것이 스타링크와 미국의 어떤 공통된 목표가 아닌가 이렇게 저는 생각을 합니다.
네, 좋습니다.
아까 북한이 스타링크에 이제 떨고 있다 이 말씀을 드렸는데 정말로 그러면 떨고 있을까?
네. 그렇죠.
여기에 물증이 있어서 제가 가져왔습니다.
아, 그래요?
예, 지난 유월 이일에 러시아 외교부 홈페이지에 올라온 십이 개국 공동성명입니다.
네. 아, 그래요?
아무래도 좀 외부와의 어떤 활발한 교류보다는 정보의 통제를 통해서 권력을 유지하려고 하는 약간 그런 공통점이 사실 있는 국가들이긴 합니다.
네.
그 내용을 보면 사이버 범죄 방지 협약이라는 것이 이천이십사 년 구월에 열린 유엔 총회에서 채택이 됐다는 거예요. 근데 그 예.
어, 사이버 범죄를 방지한다.
사이버 범죄 방지 협약에 어떤 내용이냐면 범죄 목적으로 정보통신 기술을 활용하는 것을 하면 안 된다 라는 것을 촉구하는 내용이 있습니다.
어. 네네.
주권국가의 내정에 간섭하거나 다른 나라의 사회 정치적 상황의 불안정을 만드는 행위를 하면 안 된다.
아.
특히 저궤도 위성통신 시스템과 광대역 인터넷을 이와 같은 목적으로 사용하면 안 되는 것을 촉구한다.
아.
이 국가들에게 공통적으로 우려할 만한 저궤도 위성통신 시스템은 무엇이 있느냐? 그것이 바로 스타링크. 그래서 제가 말씀드린 북한도 스타링크의 두려움을 약간 느끼고 있다라는 객관적인 물증이 공동 성명이 되겠습니다.
음.
북한은 아직 어떤 피해 상황이 나온 건 아니지만 이 성명에 참여했다는 거로서 우리가 스타링크를 무서워하고 있다는 것을 추정할 수 있다면 이란과 쿠바는 실제로 영향을 받았습니다.
네. 오.
쿠바의 통신을 관할하는 부처가 성명서를 냈습니다.
네.
스타링크가 쿠바 정부의 승인 없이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다. 쿠바에 스타링크 서비스를 제공한다는 것은 미국의 대쿠바 제재법이라는 법과 국제전기통신연합이라는 국제기관의 규정을 위반한 거야.
오.
근데 이것을 모를 리가 없겠죠.
없죠.
그럼에도 계속 한다는 것은 미국 정부가 눈 감고 있는 거야 라는 것을 쿠바 정부가 오월 십삼일에 공개적으로 밝힙니다.
눈 감고 있다는 거죠.
그럼 여기서 이제 대쿠바 제재법에 뭔가 미국 기업이나 개인이 쿠바에 직접 또는 간접적으로 재화나 서비스를 제공하면 안 된다 라는 내용이 있습니다.
뭐, 야, 너네 나- 우리한테 이렇게 하기로 했잖아. 근데 너네 왜 안 지키고 우리한테 서비스를 제공하냐.
네.
어떻게 보면은 되게 아이러니한 상, 상황이에요.
<laughs> 아이, 아이러니, 네, 맞습니다. 네.
그러면은 이제 쿠바 입장에서는 되게 위협적으로 느껴질 수 있겠네요.
당연하죠. 정보를 통제함으로써 권력을 유지하고 있는데 갑자기 이게 그 사람한테 로밍 핸드폰을 준 거랑 똑같은 거니까.
그렇죠, 그렇죠.
예. 그리고 이제 쿠바 정부가 이제 또 한 번의 성명을 또 냈습니다.
네.
추가로 스타링크를 쿠바 영토에 무단으로 서비스를 공급하는 것은 새로운 공격 방법이다. 아까 이제 우리 공동성명에 나왔던 내용과 동일하죠.
아, 그럼. 네.
그러면서 여기서 재밌는 표현이 나옵니다. 미국은 스타링크를 트로이의 목마로 사용하고 있다.
아,
내부에서 무너지는 것이 시작되게끔 하는 그런 목적으로 하고 있는 거 아니냐라고선 이렇게 표현을 했습니다.
어,
그리고 이제 지금까지는 이제 쿠바에 대해 말씀을 드렸는데, 그럼 이란이 어떻게 당했나 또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네.
일단 이란은 여전히 아직 스타링크를 공식적으로 승인하지 않았습니다.
그렇죠.
그런데 최근에 이제 이스라엘과 이란이 전쟁이 있었죠. 이제 그때 이제 이 상황이 있었는데, 이스라엘이 유월 십삼일에 이란의 핵과 주요 군사 시설을 기습 공격을 했습니다.
네. 그렇죠.
그리고 오 일 있다가 이란이 전국적인 인터넷 접속 제한 조치를 취했어요. 예, 그 이유가 뭐냐면, 아무래도 요즘은 이제 사이버 공격도 굉장히 활발하잖아요.
아, 네. 그렇죠.
어, 이란이 이제 막 해킹이 들어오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안 되겠다.
응.
통신망을 막아야지 이란이 사이버 공격을 못할 것이다.
네.
이것이 첫 번째 이유였고, 두 번째가 이란도 이제 어떻게 보면 안에 반정부 세력들이 있지 않겠습니까?
있겠죠.
이제 이스라엘이 공격을 하다 보니까 서로 간에 통신을 하면서 야, 이 기회를 놓치지 말고 우리도 이것을 활용해야겠다 라고 할 수가 있겠잖아요.
응.
그것을 막기 위해서는 통신망을 이제 막을 필요가 있는 거죠.
그렇죠. 약간 이란 체제에 반대를 하고 있는 반정부 세력이 미디어를 통해서 대중들을 선동을 하고 이렇게 하려는 것을 막으려는 의도가 있겠네요.
음. 그쵸. 막으려고 했, 예. 그래서 그 두 가지 이유로 이란이 전국적인 인터넷 접속 제한 조치를 취했습니다.
네. 오.
근데 그때 일론 머스크가 에스엔에스에 이름을 올리죠.
<laughs>
<laughs> The beams are on. 지금 스타링크 켰다 얘기를 하는 겁니다.
네.
예.
아.
그러니까 그거 어떻게 되겠습니까? 이란 입장에선 아니, 지금까지 취한 어떤 인터넷 통제가 다 무산이 되겠죠.
그냥 장비만 있으면 그냥 인터넷이 되는 거예요.
네. 그렇죠.
네.
그리고 이미 보도에 따르면 밀수 같은 것을 통해서 이란에 꽤 많은 스타링크 수신기들이 들어가 있고, 거기에 일론 머스크가 어? 스타링크 신호 켰어. 그러니까 이제 통신망이 완성이 된 거죠.
아, 좋.
물론 이것이 얼만큼 구체적인 어떤 피해를 줬는지에 대한 자료는 없는데, 유월 말에 이란 의회가 미허가 통신망 사용하면 처벌한다라는 법을 통과를 시켰어요.
네.
그러니까 실제로 이란도 위기를 실질적으로 느끼고 있다라는 어떤 또 하나의 증거가 되겠죠.
오. 아니 그러면 그렇게 법으로 통과를 시켰는데 이게 위반하는 사람도 있을 거잖아요. 그럼 위반자들은 어떻게 되나요?
최대 뭐 사형까지 얘기를 했는데, 그 사형은 이제 어떤 거냐면 정보나 무슨 기술, 군사와 관련된 것을 주고받았을 때는 이제 사형까지 간다. 근데 이것은 뭐 약간 스파이 정도니까 그렇지만, 명확한 것은 미허가된 통신망을 사용했을 땐 분명히 처벌한다 라는 것이 법으로 생겼다는 거죠.
아, 아, 그렇군요.
네, 지금부터는 미국의 대외 협상, 미국이 유리하게 그것을 이끌어가기 위해서 위성통신을 사용하고 있는 어떤 그런 사례들을 제가 보여드릴게요. 지난 오월에 이제 미국 워싱턴 포스트 보도가 있는데, 미국 정부가 다른 나라와 관세 협상을 하는 과정에서 스타링크를 그 나라들이 도입하도록 압박하고 있다 라는 내용이 나옵니다.
네, 네, 네.
한마디로 관세 낮춰주는 대가로 그 대신 우리는 너네 나라에 스타링크가 도입되면 좋겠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다는 거죠.
그럼 실제로 그런 협상이 먹힌 사례가 있나요?
사례들이 이제 이 보도에 나오는데요.
네.
대표적인 게 아프리카 이제 레소토라는 조그만 나라가 또 있다고 해요. 그 나라가 하나 언급이 됐고, 그 외에 소말리아, 뭐 콩고, 파키스탄, 베트남, 남아프리카 공화국 이렇게 얘기들이 내오고 있고, 여기 보면 베트남과 협상 과정에서는 베트남이 먼저 우리가 스타링크 도입할게 라고 얘기를 했다고 하고요.
어, 그래요? 네. 오. 도입할게. 아.
남아프리카 공화국도 알았어, 우리 스타링크 도입할게 라고 얘기를 했다는 내용이 나옵니다.
어.
그러면 여기서 이제 좀 한 발짝 더 들어가서 깊이 생각해야 될 것은, 미국이 그렇다고 전 세계 모든 나라한테 이걸 요구하지는 않겠죠.
네.
요구가 필요한 나라, 한마디로 그 나라의 지정학적 위치던가 외교 정치적 포지션에 따라서 선택을 해서 요구를 할 거예요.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타국 안보에 직접적인 영향을 주는, 이건 어떻게 보면 진짜 스타링크를 무기화 사용한 거죠.
네.
이런 사례가 있는데 지금까지 이제 많지는 않습니다. 왜냐면 굉장히 위험한 행위이기 때문에 대표적인 것이 바로 우크라이나와 러시아 전쟁에서 이런 것들이 났는데요.
그렇죠, 그렇죠.
사실 아시겠지만 이제 우크라이나 전쟁이 발발돼서 삼 년이 지난 지금까지 버틸 수 있었던 것도 스타링크의 덕분이지만, 우크라이나가 전쟁을 마무리하는 데 있어서도 골치를 아프게 하는 대표적인 것이 바로 이 스타링크입니다.
스타링크. 네, 맞아요.
어, 아시겠지만 이제 어, 트럼프 대통령이 일월에 취임하고 나서 되게 호언장담을 했죠. 내가 당선되고 취임하면 금방 끝낼 수 있어 얘기를 했죠.
일주일 내에 끝내겠다. 어, 네.
근데 또 잘 안 되고 있어요.
안 되죠.
그리고 이제 우크라이나 정부에 요구했던 것이, 아, 내가 휴전 잘 해주고 휴전하고 나서 혹시 러시아가 또 침투할지 모르니까 무섭잖아. 그럼 우리가 안전보장을 해줄게. 그걸 하려면 너네가 희토류를 굉장히 많이 갖고 있는데 거기에 오십 퍼센트 정도의 지분을 미국에 줘. 이런 얘기를 이제 트럼프 대통령이 우크라이나 쪽에 했단 말이죠.
그렇죠. 광물협정을 한 거죠.
예, 예.
그때 유명한.
근데 그때 젤렌스키 우크라이나 대통령이 안 돼 하고 거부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그 당시에 정확하게 말하면 젤렌스키 대통령은 이 광물협정을 통해서 줄 수는 있다였어요.
음.
단 너네가 미국이 어떻게 우리의 안전을 보장할 것인지 그 확인을 해달라는 게 먼저였어요.
음, 음, 음.
우크라이나 입장에서는.
네.
그러니까 그게 안 되니까 미국의 입장에서는 그냥 우리가 지켜줄게 줘 이거였고, 우크라이나 입장에서는 당연히 구체적으로 확인을 해달라.
음, 네. 좀 더 구체적인, 음,
어떤 식으로 어떻게 지킬 건지 뭐 대책을 달라는 거였는데 그걸 안 해줬죠.
네.
그래서 제안을 거부를 했습니다.
거부를 했었죠.
네.
그때 미국에서 얘기 나온 메시지가 굉장히 충격적이었어요. 그러면 우리 스타링크 끌게.
아, 진짜 치사하다.
예.
와.
저는 근데 이 발언이 굉장히 저는 악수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렇죠.
왜냐하면 물론 이, 이걸 통해서 이제 미국은 스타링크를 타국에 직접적 압박을 하는 무기로서 노골적으로 사용하기 시작한 것도 있지만, 저 발언 하나가 전 세계의 미국에 대한 신뢰를 다 날려버리게 했어요.
그렇죠.
그래서 엄청난 어떤 반발이 있었고 세계적으로 논란이 있었고, 마치 이거죠. 우크라이나 전쟁이 시작됐을 때 야, 스타링크라는 것은 정말 강대국으로부터 공격을 받았을 때 약한 나라들에게 생명줄이 될 수 있는 좋은 기술이구나 라고 생각을 했는데 국가의 어떤 이해관계가 또 뒤집히자마자 칼이 된 상황이 된 거죠.
네. 그렇죠.
이후에 유럽이나 기타 나라들이 미국 이제 못 믿겠다.
그렇죠.
그래서 지금 유럽이 사실 국방 쪽에 대한 정부의 투자가 엄청나게 늘어나고 있거든요.
많이 늘어나고 있죠.
예, 그렇죠.
그 반사 혜택을 보는 게 우리나라도 있고요.
그렇죠. 우리나라의 어떤 방산기업이라든지 이런 데가 이제 계약을 큰 걸 따낼 수 있는 것도 결국에 미국에 대한 신뢰가 전 세계적으로 떨어진 거고, 우리를 지키려면 우리가 강해야 된다. 우리가 무기가 있어야겠다. 우리만의 위성통신이 있어야겠다. 이런 어떤 의견들이 점점 퍼지면서 전 세계적인 무기에 대한 조달 예산이나 스타링크 같은 위성통신망을 독자적으로 갖춰야겠다. 이런 어떤 움직임들이 굉장히 가속화되는 순간이 바로 저 멘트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아, 그렇겠네요.
예. 제가 볼 때 우리나라 입장에서 왜 이 이슈에 관심을 가져야 되는가? 하반기에 우리나라에도 스타링크가 들어오게 되지 않겠습니까?
네.
그렇다면 물론 우리나라가 여러 가지 상황에서 언급드린 국가나 상황은 다르지만 이 시스템이 어떻게 활용되고 있는지에 대한 사례는 우리는 분명히 인지하고 있어야 된다.
그렇죠.
우리도 대상이 될 수 있는 상황이 언제 어떻게 다가올 수 있지 모르기 때문인 거죠.
네. 우리나라에도 이제 하반기에 한번 써볼 수 있을 것 같은데, 물론 싸지 않을 거예요.
음, 음,
단말기도 비싸고, 그래도 도입이 되고 사용을 해본다면 또 장점은 있을 거거든요.
음. 그럼요.
특히 방송하는 사람들한테는 어, 그럴 수밖에 없어요.
어, 매우 장, 좋, 좋을 수 있죠.
예를 들어서 우리가 울릉도에 일출 방송을 간다.
음.
산꼭대기에서 어디다 <laughs> 선을 끌어올 거예요.
그렇죠. 심지어 뭐 저기 뭐 망망대해에서도 이제 방송을 할 수 있겠, 있지 않겠습니까?
그러니까요. 망망대해 가서 약간 크루즈 생방송 이런 것들도 할 수 있는 게 그런 거니까, 물론 장점도 가지고 있겠지만 반대로 이게 나쁜 마음을 먹고 무기화가 됐을 때는 또 어떤 일이 벌어질 수 있을지, 미국과 입장이 다른 여러 국가들, 이런 나라에서는 스타링크가 정말 무기화가 된다면은 큰 위협이 될 수 있다.
네, 그렇죠. 음, 음, 음. 네.
네, 오늘은 스페이스 레이더의 박시수 대표님을 모시고 스타링크가 와, 볼 때마다 정말 대단한 성능을 가지고 있구나 라고 생각을 하면서도 이렇게 정치와 결합이 됐을 때는 어떤 우려점이 있는지 오늘 스페이스레이더 박시수 대표님과 함께 알아봤습니다. 오늘 좋은 이야기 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다음에도 또 흥미로운 이야기 있으면 언제든지 한번 말씀해 주세요.
네, 알겠습니다.
네, 그럼 오늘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안될과학 항성
스페이스레이더 박시수였습니다.
감사합니다.